어쨌든 큰 그림으로는 통화 불확실성이 다 제거됐단, 된 것만으로도 올해 뭐 일곱 번, 뭐 내년에 세 번, 뭐 이렇게 해서 열 번, 뭐 이렇게 올린다는 거, 이렇게 가이드라인만 제시해줬다는 것만으로 시장에서는 안도를 하는 것 같고, 그거 가지고 일단은, 음, 흐름이 좋은 것 같고, 어, 우리가 작년에 테이퍼링 얘기 나왔을 때 좀 흔들렸지만 막상 실현됐을 때 시장에서 별 반응 없었잖아요.
음.
그리고 어제도 또 금리 인상 오월 달에 오십 비피, 칠월, 아니 오월에 오십 비피, 유월 달에 오십 비피 이렇게 또 갑자기 없었던 코멘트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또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는, 어, 이런 금리 인상에 있어서는 반드시 또 적응을 해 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나중에 그 과거 사례들 쭉 말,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이든 누구든 나와서 과거 사례들 쭉 보여주시면서 금리 인상기에는 주가가 떨어진 적이 없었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, 지나고 나서 보면 그런 건 맞죠.
네.
그리고 이 길게 보면, 근데 지금도 저는 맞을 거라고 보는데, 지금 당장 이 시장을 맞닥뜨리고 있을 때 현재로서는 이 변동성이 엄청나거든요.
즉 길게 보면. 단, 음.
그래서 지금도 되게 시장, 지나고 나서 보면 시장이 편하게 올랐었네라고 볼 수 있지만, 그 초기에는 또 그 가는 과정에는 항상 어렵습니다.
그렇죠.
변동성도 크고, 그냥 그 과정이라는 점을 어, 인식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.
네. 네. 월봉으로 보면 쫙 오른 것 같아도 그 가운데 <laughs> 죽었다 사는 게, 살아야 날이 많죠.
그렇죠. 쫙 올라가는 거 맞죠. <laughs> 그렇죠. 네. 좀 많죠. 네.
네.
무조건 지수가 올랐다고 해서 다 돈을 버는 것도 아니었고 하니까, 다만 이제 그 구간에 지금 초입 구간이니까 변동성 감내하고, 대신에 어, 금리 인상하면 지금 이제 오십 비피, 뭐 지금 이렇게 되면 상반기에만 백 비피 인상한다는 거잖아요.
네.
추가로.
네.
그러면 상반기 금리 일 퍼센트가 넘을 건데, 그렇게 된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금리 인상 이슈로 주가가 떨어졌다는 이슈는 하나도 못 보셨을 거예요. 그죠? 그냥 그런 빅 스텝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정도가 나왔지. 그러니까 나중에 또 이것도 또한 이번, 그러니까 이번 금리 인상기도 또한 나중에 한 뭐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오 년 한번 올랐다가 인하기 갔다가 다시 또 금리 인상기가 갔을 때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이 년 그때 금리 인상의 초입 이야기 들면서 금리 인상기 때는 떨어지지 않습니다라는 재료, 교보재로 또 쓰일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.
음.
그래서 일단 지금 구간에서는 일단은 뭐 주식은 참 충분히 해볼 만한 구간에 접어들은 거고, 어, 이미 두 달 정도 남은 상태에서 오월달, 유월달에 가이드라인까지 제시해 준 거 보면 앞으로 두 달 정도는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이상은 주식시장은 조금 박스권 정도는 되지 않, 최소 박스권 정도 되지 않을까. 일단 크게 상승하기는 아직 당장은 일단 주가는 실적이 좀 나와줘야, 좀 확실하게 개선폭이 나와줘야 올라갈 텐데, 아직 대형주 단에서 그런 모습은 하반기나 가야 이제 조금 보일 거고, 분명히 일 분기 실적 발표를 좀 해야, 아, 이렇게 되면 올해 예상 경로가 하반기에도 믿을만 하겠구나라는 인식이 좀 확산이 되면서 음, 한 사, 하반기나 가야 조금 더 안심하고 주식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전까지, 상반기까지는 너무 크게 주식을 베팅하거나 끌고 갈 필요도 없고 그냥 단기적으로 매매하는 정도만, 어, 일단 트레이딩 정도로만 박스권으로 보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